안녕하세요. 중소기업, 소상공인 대표님들의 어려움을 도와드리는 김재경 행정사입니다. 제조 스타트업을 운영하시는 여성 대표님들, 이런 고민 해보신 적 있으시죠? 여성기업 확인 꼭 받아야 할까? 받으면 실제로 매출이 늘어날까? 오늘은 여성기업 확인이 왜 제조 스타트업의 성장 사다리가 되는지 실질적인 혜택과 활용 전략을 간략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제조업을 하시는 여성 대표님께 여성기업 확인은 선택이 아니라 성장 기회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대표자 명의만 여성이라고 해서 자동으로 여성기업이 되는 건 아닙니다. 실제로는 이런 걸 봅니다. 지분 구조에서 여성이 과반 이상 보유하는지, 의결권을 실질적으로 행사하는지, 주주명부와 정관에 명확히 반영되어 있는지 확인합니다. 예를 들어 대표는 여성인데 실제 주주 중 남성이 과반 지분을 가지고 있다면 요건을 충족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을 충족하면 여성기업 확인서를 발급받게 되고 이게 바로 공공조달 시장 진입의 열쇠가 됩니다. 자, 이제 핵심 내용입니다. 공공기관은 법으로 정해진 비율만큼 여성기업 제품을 의무적으로 구매해야 합니다. 구체적으로는 물품 용역은 전체 구매 금액의 5% 이상, 건설공사는 3% 이상입니다. 이게 제조 스타트업에 무슨 의미일까요? 공공기관이 구매하는 품목 중에는 까다로운 인증이나 납기 조건 때문에 실제 공급 가능한 업체가 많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학교나 공공시설 납품 제품에는 KC 인증이나 환경표지 같은 인증이 필요한데 이런 준비가 된 여성기업 제조사는 생각보다 드뭅니다. 요건만 갖추면 경쟁자 수 자체가 제한되는 환경에서 유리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성기업 확인서를 받으면 구체적으로 뭐가 달라질까요? 첫 번째, 레퍼런스 없이도 첫 계약이 가능합니다. 1억 원 미만 소액 계약에서는 수의계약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스타트업이 가장 힘들어하는 실적이 없어서 입찰에서 밀린다는 악순환을 끊을 수 있죠. 소액이라도 공공기관 납품 이력을 만들면 다음 입찰부터는 사업 수행 능력을 증명하는 강력한 근거가 됩니다. 두 번째, 대형 프로젝트에서 결정적 우위를 차지합니다. 입찰 평가에서 기술 점수나 가격이 팽팽할 때가 있죠. 이럴 때 여성기업 가점이 당락을 가릅니다. 특히 대기업이나 업력 긴 중견기업과 경쟁할 때 이 몇 점 차이로 수주에 성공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세 번째, 마케팅 비용 없이 노출됩니다. 나라장터를 사용하는 공무원들은 의무 비율을 맞추기 위해 여성기업 필터를 걸어 검색합니다. 일반 검색으로는 수백 개 업체에 묻히지만 여성기업 필터를 적용하면 후보군이 확 줄어들어 눈에 띄기 쉽습니다.
여성기업 확인만 받고 끝내면 너무 아깝습니다. 한국여성경제인협회와 여성기업종합지원센터를 적극 활용하세요. 협회에서는 W디지털 판로 지원으로 온라인 채널 운영 노하우를 배울 수 있고 여성 CEO 비즈니스 아카데미에서 재무관리와 마케팅 전략을 배웁니다. 공공입찰이 처음이라면 경영애로지원센터에서 입찰 서류 작성부터 계약서, 검토까지 실무 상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여성기업 종합지원센터는 전국에 거점이 있습니다. 사업 초기라면 창업보육센터에 입주해서 저렴한 공간과 시설을 쓰면서 멘토링도 받을 수 있죠. 여성기업 육성 사업도 챙기세요. 중소벤처기업부와 협회가 함께 운영하는 사업인데요. 기술 창업 멘토링, 온라인 판로 프로그램, 전자입찰 교육, 수출 지원까지 창업 초기부터 해외 진출까지 연결되는 구조입니다. 제조업의 경우 인증 준비나 품질관리 체계 구축까지 조언받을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합니다. 자, 그럼 이제 뭘 해야 할까요? 첫 번째 단계는 요건 점검입니다. 등기부등본, 주주명부, 재무제표 등을 정리하고 법적 요건 충족 여부를 확인하세요. 여성경제인협회 포털에 필수 서류 목록이 나와 있습니다. 두 번째 단계는 공공조달 매출 구조 설계입니다. 나라장터에 등록하고 우리 제품이 어떤 공공기관에서 쓰일 수 있는지 파악하세요. 입찰 가산점과 수의계약 범위를 활용해 안정적인 매출 축을 만드는 겁니다. 세 번째 단계는 지원사업으로 역량 강화입니다. 1년 차에는 기본 경영 교육, 2년 차에는 전자입찰 교육, 3년 차에는 수출 프로그램. 이렇게 단계별로 성장 계획을 세우는 거죠. 제조 스타트업은 설비 투자, 재고 부담, 인증 대응으로 리스크가 큰 업종입니다. 하지만 여성기업 확인을 활용하면 공공시장 진입 자격을 만들고 전문기관의 교육과 판로 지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요건을 점검하고 서류를 준비하고 성장 로드맵을 그려보세요. 여러분의 제조 스타트업이 한 단계 더 성장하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성기업 준비에 전문가의 도움이 필요하신 대표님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 감사합니다.